안녕하세요. 남은 작명 철학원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이제 이천이십일 년 사월 달에 뭐 아파트나 주택이나 뭐 가게, 사무실, 뭐 식당, 공장, 그거 이제 뭐 화장실, 뭐 이런 거 다 이제요. 뭐 거실 이렇게 인테리어 같은 거 하실 때, 리모델링 하실 때 좋은 날짜를 이제 잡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이버 카페 게시판에 질문하시면 이제 무료 이름풀이를 해 드리니까요. 궁금하신 분들은 네이버 카페나 다음 카페 게시판에 질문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집 가게 수리 날짜 잡는 방법입니다. 일단 택일력으로 좋은 날짜를 잡고요. 이 부분은 설명을 해 드리겠고요. 그 다음에 생기복도표에 좋은 날짜를 잡고요. 이 부분도 설명을 해 드리겠고, 그 다음에 본명일은 이제 피하고요. 이 부분도 설명해 드리겠고요. 사주상으로 재복이 좋은 날짜를 잡는 방법, 그 다음에 공망일은 이제 피해야 되는데 이 부분도 설명해 드리고, 생갑, 병갑, 황도일도, 그 다음에 황도 시간, 공망, 월장 등도 이렇게 고려해서 집, 가게, 주택, 이런 아파트 수리 날짜를 이제 잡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먼저 어, 책력상으로 사월 달에 집이나 가게 이렇게 수리하실 때 좋은 날짜를 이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월 삼일 토요일 신사일, 그 다음에 사월 칠일 수요일 을유일, 그 다음에 사월 십일 토요일 무자일, 그 다음에 사월 십오일 목요일 이제 계사일이 이제 좋은, 어, 날, 책력상으로 좋은 날짜인데, 요 사월 삼일 토요일에는 신사생, 신사년에 태어난 분이 있거든요. 을유일에는 을유생, 어, 무자일에는 무자생, 그 다음에 계사일에는 이제 계사생은 이렇게 이제 본명일 해당이 되니까, 어, 본명일, 그러니까 본명일이라고 하는 것은, 어, 자신이 태어난 연도와 같은 날짜를 말해요. 어, 이날 본명일에는 이제, 어, 해당되는 분들은, 어, 이 날짜가 나쁜 날이니까 집수를 해서는 안 되겠죠. 자, 사월 십구일 월요일 정유일, 그 다음에 사월 이십이일 목요일 경자일, 그 다음에 사월 이십삼일 금요일 신축일, 그 다음에 사월 이십칠일 화요일 을사일이 이제, 에, 주택이나 가게 수리에 좋은 날짜를 이렇게 보시면 되겠는데, 정유일에는 정유생, 정유생이 본명일이고, 경자일에는 이제 경자생, 예를 들어서 뭐 천구백육십 년생이 경자생이거든요. 그 다음에 어, 천구백육십일 년생 신축생 이렇게요. 요거는 이제, 에, 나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본명일이니까. 그 다음에 사월 이십칠일 화요일에 을사일에는 을사생, 을사생은 주택이나 가게 수리에 좋지 않은 날짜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이제 설명드린 책력상으로 좋은 날 가운데서 생기복도표를 보고 좋은 날짜를 이제 잡으시면 돼요. 그러니까 생기천이 복도길은 좋은 날짜고, 절체, 유언, 귀혼일은 무난한 날짜고, 이제 화, 빨간색으로 표시된 화일이나 절명일은 이제 나쁜 날짜니까요. 요 날짜에는 이제 <clears throat> 여러분들이 에, 가게, 집 같은 거 수리를 해서는 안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이게 뱀띠, 사일이 뱀띠 날인데, 뱀띠 예를 들면은 남자분, 뭐 뱀띠 날이 화일에 해당되는 분들 이십칠, 삼십오, 사십삼, 오십 이렇게 되어 있고요. 절명에 해당되는 분들은 이십구, 삼십칠, 사십오, 오십삼. 여자분인 경우에는 이제 스물다섯, 서른세, 마흔하나, 사십구. 그 다음에 절명에 해당되는 분들 서른하나, 삼십구, 사십, 오십오 세는 이제 절명일이니까 좋지 않다 이렇게 보시면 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사주상으로 이제 재물운세가 좋은 날을 택하고 공망일을 이제 피해야 된다 그랬습니다. 팔십이 년 여자, 사십 이제 이 세가 되거든요. 그래서 어, 사월 십구일 월요일이 정유일, 그 다음에 병갑순 기혼일로 좋고, 또 경신년생이니까 정유일은 본명일이 아니란 말이죠. 그 다음에 이제 시간, 황도 시간 같은 경우는 정유일이니까 오전 열한 시 삼십 분에서 오후 세 시 한 삼십 분 사이, 요 시기에 처음으로 공사를 이제 시작하면 되겠습니다. 근데 요 정유일이라고 하는 것이 이제 공망일은 아니거든요. 음, 공망일은 아니니까 요 정사일에 태어난 분들은 이제 진일, 사일이 공망일이거든요. 음, 공망일. 그래서 정유, 병정일에 이렇게 태어난 분들은 삼합으로 앞글자, 그러니까 사유축이다 그러면은 유금 앞에 있는 글자, 요거 사화가 공망이니까 진사가 이렇게 공망이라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쨌든 어, 사월 십구일 월요일 정유일이 공망이 아니니까, 그 다음에 재물운세도 정유에서 보면 정유가 어, 편재일에 해당이 되거든요. 편재일. 그러니까 재물운세가 좋은 날이니까 이때 이제 시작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상과 같은 이제 방법으로 어, 집수리, 가게수리, 공장, 뭐 인테리어 이런 날짜를 시작하는 날짜를 이제 정하시면 되겠습니다. 신생아 작명 개명 열 개의 성명학으로 종합작명하고 있고요. 사주궁합 대기는 기문과 명리로 종합감정합니다. 무료로 부리는 카페 게시판에 질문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수맥 처방, 토감정, 수맥도자기, 기도자기, 그 다음에 상호작명, 전화번호 작명, 백수정각, 그 다음에 이름운세 풀이는 가람이름작명철학관 원장님에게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남은 작명 철학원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이천이십일 년 이제 사월 달에 뭐 이렇게 차를 사셔가지고 차고사 날짜를 지내거나 뭐 일반적으로 이제 고사를 이렇게 지내시는 분들, 어, 고사 날짜를 이제 잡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에, 카페 게시판에 질문하시면 이제 무료 이름표를 해드리니까요. 궁금하신 분들은 네이버 카페나 다음 카페 게시판에 질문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차고사 날짜를 이제 정하는 이제 방법입니다. 자, 책력으로 좋은 날짜를 일단 잡고요. 이 부분은 설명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생기복도표상으로 좋은 날짜를 잡고, 본명일은 이제 피하고요. 그 다음에 사주상으로 재복이 좋은 날짜를 잡고, 생갑, 병갑, 황도일도 고려하시고, 참고사항으로 뭐 김, 황, 기문둔갑이나 황도시간도 고려해서 차고사 날짜를 이렇게 잡으시면 되겠습니다. 어, 일단 먼저, 어, 사월 달에 책력으로, 책력으로 좋은 고사 날짜를 이제 정리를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사월 삼일 토요일 신사일, 그 다음에 사월 칠일 수요일 을유일, 그 다음에 사월 십일 토요일 무자일, 그 다음에 사월 십구일 월요일 정유일, 사월 이십이일 목요일 이제 경자일이 일단 책력으로 좋은 날짜에 해당이 되겠습니다. 아, 아까 이제 본명일은 이제 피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본명일이라고 하는 것은 자신이 태어난 연도와 같은 날짜, 같은 날짜를 의미합니다. 예를 들어서 요 신사일에는 이제 신사, 신사생, 즉 신사년에 태어난 분들은 신사일에는 본명에 해당되기 때문에 신사생은 사월 삼일 날 이제 고사를 지내서는 안 되고요. 사월 칠일 을유일에는 이제 을유생, 을유생이 본명일이니까 일단 나쁘다. 그다음에 무자일에는 이제 무자생, 무자생은 본명일로 나쁘고, 그다음에 정유일에는 정유생, 정유생이 본명일로 나쁘고, 경자일에는 이제 경자생, 경자생이 본명일로 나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이렇게 사월 달에 이제 고사 지내기 좋은 날짜는 딱 이제 오 일만 있습니다. 그래서 요 날짜 가운데서, 요 날짜 가운데서 요 생기복도표를 이제 보시고, 보시고, 음, 생기천이 복도길에 해당되면 좋고, 절체, 유언, 귀혼일은 이제 무난하고요. 화일 절명일에는 이제 고사를 지내면 안 되겠죠. 예를 들어서 만약에 이제 쥐띠다, 쥐띠 날에, 에, 쥐띠 날에 이제 화일이나 이렇게 절명에 해당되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남자분 같은 경우는 요 쥐띠 날에 절명에 해당되는 분들이 스물다섯, 서른세, 마흔넷, 마흔아홉. 화일 해당되는 분들은 <clears throat> 이십육, 삼십사, 사십이, 오십.
여자분인 경우는 이제 요 쥐띠날이 화일에 해당되는 분들은 이십육, 삼십사, 사십이, 오십. 그다음에 절명일에 해당되는 분들은 이십칠, 삼십오, 사십삼, 오십이. 이게 절명일이니까 요 본인 날짜, 요 도표를 보시고 본인이 화일이나 절명에 해당되는 분들은 이제 지내면 안 되겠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나이는 한국 나이를 말합니다. 한국 나이를 말합니다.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이제 사주상으로 이제 좋은 날짜를 잡고 공망일을 이제 피하면 좀 되겠죠. 요 임술일에 이렇게 태어난 분들은 그 다음에 이제 계해니까 이제 자축이 이제 공망이 됩니다. 임술, 어, 자축이 공망이 되니까 쥐띠날이나 이제 소띠날에는 어, 공망일이니까 이제 고사를 지내면 안 되겠죠. 사십이 세 여자를 기준해서 보면은 생기복도표상으로는 술해일이 생기일, 오일이 천일, 미신일이 이제 복덕일, 그 다음에 축인일이 절체일, 진사일이 유혼일, 유일이 귀혼일, 자일은 이제 화일, 묘일은 절명일로 나쁜 거고, 아까 자축일은 이제 공망일로 나쁘다 그랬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사일, 뱀띠날은 편질로 좋으니까 뭐 사월 삼일 토요일 신사일, 요 날짜가 이제 이렇게 좋다 이렇게 보시면 좀 되겠습니다. 이와 같은 이제 방법으로 어, 여러분들이 이제 고사, 차고사를 지내거나 일반 고사를 지낼 때 어, 고사 날짜를 잡으시면 되겠습니다. 어, 고사 방향은 육해살 방향으로 이렇게 놓고 지냅니다. 그래서 차고사 같은 거 지낼 때 뭐 막걸리 같은 거 이렇게 놓고 바퀴에다 네 바퀴에다 뿌리지 않습니까? 그때 뭐 막걸리를 놓고 뭐 이렇게 뭐 절이라도 하는 방향은 육해살 방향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원숭이 용띠생은 동쪽, 뱀닭소띠생은 북쪽, 범말개띠생은 서쪽, 돼지호끼 양띠생은 이 남쪽이 육해살 방향이란 말이죠. 그쪽, 그쪽 방향으로 고사상을 놓고 이렇게 고사를 지내면 되겠습니다. 자, 신생아 작명 개명 열 개 성명학으로 종합작명합니다. 사주궁합태기는 기문우가 명리로 종합감정하고요. 무료 이름 풀이는 카페 게시판에 질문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수맥처방, 그 다음에 토감정, 수맥도자기, 기도자기, 상호작명, 전화번호장, 백수종각, 이름운세 풀이는 가람이름 작명철학관 원장님에게 문의하시기 바랍니다.